이번에는 두 번째 주제, 고령화에 대한 부분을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교수님, 우리나라 지금 그 고령화는 그 실태가 어떤지요?
예. 지금 뭐 앞에 저출생 문제 얘기했습니다만은 그 못지않게 지금 심각한 문제가 이제 고령화 문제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고령 인구가 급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소위 그 초고령 사회라고 하는 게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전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그야말로 초고령 사회가 되는데, 지금 어, 우리나라가 아, 내년에 이십오 년도에 이제 이십 퍼센트가 아, 넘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만을 생각하면 이미 이십육, 이십 점 육 퍼센트예요.
넘었군요.
예, 이미 넘었어요.
어.
그래서 사실은 한국 사회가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다, 이렇게 이제 에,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다른 그 나라하고는 굉장히 다른 현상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세계 평균보다 우리나라의 그, 어, 노령 인구의 비율이 거의 두 배 정도 더 높아요. 그래서 이제 소위 그 중위 연령도 지금 우리나라가 중위 연령이 사십오 세입니다.
사십오.
예, 근데 이제, 어, 이천칠십 년이 되면은 중위 연령이라고 하는 게 이제 모든 국민을 이렇게 나이별로 세우면 그 가운데 뽑으면 중위 연령인데, 그게 이제 육십이 점 이 세가 된다는 거예요.
중간. 네. 음.
어, 제가 그 얘기 들으면서 너무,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그러니까는 중간 나이가 육십이 점 이 세가 되는 그런, 어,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 정도로 지금 이제, 어, 노령화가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박민서 이사장님도 요즘 그 오래 이렇게 그 고령화되는 것을 많이 느끼시죠? 주변에서.
인구 문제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면 어, 노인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시고 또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걸 많이 피부로 느낍니다. 특히 제가 많이 느끼는 거는 이제 평균 수명이 증가하고 기대 수명이 증가해서 이제 어, 노인 인구가 전체적으로 늘기는 했는데, 중요한 것은 생산성 있고 활기차고 건강하게 오랜 기간 행복하게 어, 사시는 노인분들이 많이 계셔야 되는 건데, 지금 그렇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아직까지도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노인 빈곤으로 룰로 최, 어, 최고 노인 빈- 빈곤율을 가지고 있고 또 건강 불평등이라고도 많이 이야기하는데 같은 노년 세대 안에서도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 노년분들과 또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또 만성질환이나 어떤 여러 가지 불편한 어, 그런 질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년 세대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박상진 교수님, 지금 고령화 사회가 됐을 때 어떤, 어떤 문제랄까? 문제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은 어쨌든 어떤 영향이 있을까? 이런 걸 한번 좀 정리해 주시죠.
예. 야, 정말 장수하는 시대가 됐구나라고 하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은 소위 그, 어, 기대 수명하고 실제 그 건강 수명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네, 건강 수명.
그러니까 그 차이가 제가 가지고 온 통계를 보면은 팔십삼 점 오 세가 기대 수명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팔십삼 점 오 세까지는 이제 살거든요. 근데 건강 수명이 육십육 점 삼 세입니다. 그러니까 십칠 점 이 세가 이제 건강하지 못한 세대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노인 그러면 질병, 그리고 무슨 치매, 뭐 여러 가지 그 부정적인 그런 이제, 에, 단어들이 따라 나올 수밖에 없는 거는 이 노인의 삶의 질의 문제인데, 그 중에서 제일 심각한 게 이제 건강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빈곤의 문제. 지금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지금 최하위거든요. 그러니까 재미있는 게 직장 다닐 때까지는 우리나라가 빈곤하지 않아요. 근데 은퇴하는 순간부터 갑자기 아주 가난한 노령 인구로 이제 전락을, 어, 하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예, 자살 문제입니다. 저는 이 노인 학대 문제도 심각하지만 지금 어, 제가 이거 충격적인데 우리나라 자살률이 제일 높은 이유는 청소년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오십 대부터 이때의 자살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전체 자살률을 끌어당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인들이 오죽하면은 결국 어, 죽음을 택하겠느냐라고 할 때 그 고독의 문제가 심각합니다. 외로움의 문제. 어, 그래서 이러한 그 노인들의 문제를 교회가 이러한 그 외로움의 문제, 고독의 문제, 관계의 문제를 해결해 줌으로써 어, 저는 이 노년들이 어, 길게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아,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게 가장 중요한 아, 대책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김동주 목사님은 젊은 세대와 같이 이렇게 하면 생활하시면서 교회 내에서 이 고령화가 이, 어, 청년들이 볼 때 어떤 교회 내에서 미치는 영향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청년 세대를 담당하는 목사로서 교회 내에서 이제 고령화가 사실 청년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에게 뭐 사실 이 주제들 갖고 이야기했거든요. 출생률의 문제, 고령화의 문제, 이런 일 인 가구의 문제가 너희들의 문제냐라고 했을 때 어, 청년들은 그 문제를 문제라고 인식해 본 적은 없다라고 대화하더라고요. 일 인 가구를 사는 청년들은 일 인 가구가 갖고 있는 뭐 불안전성은 얘기하겠지만, 그런데 이제 청년의 문제는 아닌데 청년에 대한 문제인 건 맞는 거죠. 그러니까 청년들에게 이 문제가, 고령화 문제가, 그러니까 청년이 반대급부에 서 있어서 고-, 노인 인구층과 청년 인구층의 일자리가 겹친다든지, 그리고 또 뭐 청년, 젊은 세대가 노인 세대를, 부모 세대를 부양하는 부담이 증가해서 청년 세대 안에 갈등, 갈등이나 어려움이 올라간다라든지 하는 것들이 실제 청년들이 느끼는 어려움이기도 하지만 그건 또 부모님의 문제라고도 생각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교회 내에서 고령화의 문제가 만약에 청년에게 청년 담당자로서 생각한다면 오히려 교회라는 하나의 이 파이에서 이제 이 고령의 인구들이, 어르신들이 많아지면서 이 젊은 세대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젊은 세대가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교회 정책이나 교회 방향성이나 교회 목회 어떤 흐름들이 이 젊은 세대, 젊은 세대들이 와서 이 교회의 방향과 흐름을 따라가기 조금 어려운 쪽으로 가는 게 교회 내에서 경험하는 고령화의 문제, 청년 세대가 느끼는 고령화의 문제는 맞는 것 같습니다. 청년
대화의 어떤 문제 이런 건 없을까요? 세대 간의 어떤 의사소통의 어떤 문제 같은 것 이런 것은 없을까요?
세대 간의 의사소통이 교회 안에서 분명히 문제가 되는데, 이거는 이 특히 교회가 조금 더 그런 것 같고요, 나라보다는. 근데 이 청년 세대를 많은 교회에서 다음 세대로 분류해 놓거든요. 청년 세대는 다음 세대다. 다음 세대가 죽어가고 있다. 그 말은 이제 청년 세대를 성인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음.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대화의 상대로서 이 동등한 이 상대편에 서 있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잘 모른다. 너희들이 책임을 질 수 없다. 너희들이 할 수 없다. 뭐 이런, 그러니까 기본적인 인식에서 대화를 시도하려고 하면 사실 청년들은 아, 그럴 거면 대화를 하지 않는다라는 걸 선택하는 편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교회 안에서는 이 청년 세대를 성인 세대로 먼저 좀 인정하고 동등한 대화 상대자로서, 나이가 어리긴 하지만 그들도 싱글로 살아가고 있는 성인으로서 조금 대우해주고 인정하면서 소통을 하려고 나선다면 소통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 고령화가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많잖아요. 방금 이야기한 세대 간의 갈등 문제도 있지만은 사회적으로 볼 때 굉장히 넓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좀 부정적으로만 어, 노령화 현상을 보는 거는 어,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의 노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러니까 육십오 세를 우리가 기준으로 볼 때 과거의 노인과는 굉장히 다르거든요. 우리가 액티브 시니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어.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데 일하지 못하게 되는 문제.
음.
저는 이거가 해결이 돼야 된다라고 봐요. 이건 사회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은퇴 연령이 보통 우리 교단은 칠십 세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이제 육십오 세로도 또 당겨서, 어, 은퇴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야말로, 어, 뒷방 늙은이 취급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분들에게 있어서 얼마든지 재소명의 기회를 주고, 그래서, 어, 나이가 들었고 은퇴를 했지만 이제는 소명이 끝난 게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제 인생 산막에서 뭘 부르시는지를 깨닫고 얼마든지 노년의 삶 속에서 봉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 그분들이 의미 있게 활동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아, 대책을 세우는 게 오히려 또 노인 대책으로서 중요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어, 아직 더 일할 수 있는 분들이 계속 남아있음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해야 될 일이 줄어든다. 이런 문제에 굉장히 민감한 것 같은데, 어, 우리 박민서 이사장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네, 지금 어, 최근 들어서 이 노년 세대들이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액티브한 노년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그러면서 어, 이제 노년의 나이를 법적인 나이나 뭐 연- 은퇴 연령부터 시작해서 칠십 세로 늘려야 된다라는 사회적 논의들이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저도 예상을 하고 있, 있는데요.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어, 사회적으로 이런 변화들이 있고 전체적으로 노년 인구가 증가하면서 부양을, 노년에 대한 부양은 사회 제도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일자리에 대해서 겹치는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가 되게 아직도 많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청년 세대와의 어떤 이것이 갈등이 아니라 공존, 협력 이런 것들이 되기 위한 사회적 합의가 좀 계속적으로 공론의 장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문화적인 사회적인 제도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사, 한국인의 사회 문제라고 해서 한국인들이 우리나라, 우리 사회에서 발전을 막는, 그리고 나의 삶의 질을 막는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 한 사, 오 위 안에 세대 간 갈등의 문제가 지금 어, 꼽히고 있거든요. 그만큼 청년 세대와 노년 세대의 인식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보고 서로가 갈등의 어떤 대상으로서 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이런 부분들을 사실 어, 해결할 수 있는 실험이 교회에서 가장 쉽게 그리고 먼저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노년과 청년이 같이 공존하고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신앙 안에서 어떤 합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먼저 모델을 보여주게 되면 사회에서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따라가야 할 모델로 이렇게 자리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이런 그 고령화 사회라는 것이 정부나 사회가 모든 것을 해야 될 것은 아니고 또 교회가 다 할 수도 없는 것이니까 노년이 되는 당사자들은 어떻게 되고 장차 노년이 될 젊은이들은 어떻게 뭘 준비를 해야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한마디씩 좀 해주실까요?
굉장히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 청년들은 오늘을 살아가는 것도 너무 어렵고 바빠서 그 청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면 노년을 잘 맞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것 같진 않지만, 그러나 교회 안에서 저는 노년이신, 저희 교회도 이제 노년부가 있는데 그 노년부에서 아, 노년이기 때문에만 보여줄 수 있는 아름답고 또 멋진 사역들이 발생한다면, 그리고 그 노년들이 교회 안에서 정말 행복하게 또 실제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뒷방 늙은이가 아니라, 그리고 억지로 만들어진 그냥 허들의 사역이 아니라 의미 있고 진중한 사역을 하시는 것들을 청년들이 보게 된다면 어, 나도 이 교회에서, 나도 이러한 환경에서 저렇게 멋진 어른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우리 또 박 교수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는 이제 노년이 된다고 하는 거는 저도 이제 은퇴를 이렇게 해보니까 외로워지는 것 같아요.
음.
그 나이가 들면은. 근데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그게 따라 나오는 부정적인 거는 무슨 그 우울증이라든지 또 질병이라든지 어, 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라든지 이런 거에 이제 사로잡히게 되는데, 어, 저는 그것을 가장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지금 다른 종교보다도 어, 기독교가 노령 인구가 제일 지금 급증하고 있어요. 어, 성도들은 어, 육십, 칠십, 팔십, 구십 그야말로 임종을 맞이할 때까지 그 교회 공동체가 있어가지고 뭐 구역이든지 노인, 어, 그러한 그 부서라든지 그래서 그런 저는 그 관계 구조, 이 소그룹을 통해서 가난하든 부하든 그것도 해결이 돼야 되겠지만은 이 빈곤의 문제도, 그러나 이 고독의 문제만큼은 교회가 해결해줘서 정말 어, 마지막 그야말로 웰다잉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것처럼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따뜻한 보살핌과 성도의 교제 가운데에서 갈 수 있고, 저는 교회가 이 노령화를 어, 절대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어, 문제를 해결하는 쪽도 관심을 가지되 어, 이 노령의 기간 동안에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을 재소명자로 부르는 이러한 어, 사역에도 관심을 갖는다면은 저는 오히려 기회다. 이 노령화가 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또 기회로 우리가 선용할 수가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인 목회에 대한 부분도 관심을 앞으로도 좀 가져야 될 부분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사실은 주일학교라는 게 제가 이제 주일학교 쪽에 쭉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해왔습니다만은 태어나서부터 거의 지금 청년 시절까지를 다 교회 학교라고 보는데 지금은 그 정도 정성과 관심과 투자를 노인들에게 또 해야 될 때가 됐다.
네.
그래서 어, 노인 교구 편성도 좋고 또 청년교회처럼 노인 교회도 있거든요. 어, 시니어 어, 교회, 아, 그리고 또 노년 교회 학교 이런 형태로 조금 더 관심을 갖는다면은 한국 교회가 앞장서 가지고 노년들을 화이팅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네.